자, 오늘같이 이렇게 학교에 노래교실에 안 온 사람은 결석을 했다 그러죠? 결석. 결석은 일본말로 갯새끼. <laughs> 결석이 뭐라고? 아이고, 밑에 시옷 발음 주의해야 돼. 시옷을 넣어줘야 해요. 그거 빼면 진짜 욕 같아. 갯새끼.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 화수목 나가면 경치가 너무 좋잖아. 경치를 개식기. 경치가 뭐라고? 개식기. 응, 끝을 개식기 이렇게 하지 말고 개식기. 내려야 돼. 시작. 응, 결석은 뭐라고? 개새끼. 응. 경치는 개식기. 응. 발음 정말 주의해 주셔야 돼. 그 다음 누구한테 막 이렇게 질책을 당할 때는 싯새끼. <laughs> 이거 다 고급 단어요. 질책은 뭐라고? 싯새끼. 시옷을 넣어줘야 돼. 싯새끼. 시작. 잘하네. 기분이 좀 안 좋아. <laughs> 욕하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이렇게 관광지 유적을 돌아다니면서 볼 때 유적은 이 새끼. 이 새끼. 유적이 뭐라고? 이 새끼. 좋다. 자, 여러분 앉아 계신 자리. 그거는 새끼. 제일 쉽다. 자리가 뭐라고? 새끼. 그리고 이제 뭐가 증가. 점점 올라가는 거 증가. 이거는 조가. 증가가 뭐라고? 조가. <laughs> 그래. 세자요. 짧게 하면 안 돼. 조가. 시작. 이렇게 잘 따라하는데 보다 보다 춘바. 예. 그리고 조금 잠시라는 뜻이 있어. 조또. 조또 맞대 아시네 우리 어머니. 옛날에 일제시대 때 농부들이 뭘 알아? 일본말 모르지. 일본 순사가 막 뛰어오더니 농사 짓고 있는데 조또 맞대 구다사이, 조또 맞대 구다사이 이러니까 일본말 모르잖아. 뭐라는겨 자가 시방. 그래서 부부가 얼른 아랫도리를 내리고 맞대고 서 있었. <laughs> 그렇게 하라는 줄 알고. 아니에요. 잠시 말 좀 하겠습니다. 말 좀 물어보겠습니다. 이 뜻이요. 조또 잠시. 어? 이 뜻이 뭐라고? 조또. 그래. 똑똑하네. 그건 원래 아는 건가 봐. 그 다음에 실패. 실패는 시파이. 이건 비슷하지. 실패. 시파이. 시작. 시파이. 누가 여기 노래교실인 줄 알고 있어. 일본어 교실인 줄 알겠네. 그 다음 저기 나가면 잔디 있지. 잔디? 그거는 시바. 잔디가 뭐라고? 시바. 그래 너무 세게 하면 안 돼요. 욕 같으니까. 그 다음에 자주. 자주라는 뜻은 이걸 두 개를 연결. 시바 시바. 누가 보면 욕하는 것 같으네. しばしば 자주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훌륭하다 일본말 すばらしい. 눈을 막 크게 뜨면서 すばらしい 시작. 이게 훌륭하다. 이거 엄지를 들면서 거의 すばらしい 시작. 그래요. 자, 그러면 응용 한번 해볼게요. 가장 간단한 연결해 볼게요. 잔디 경치가 훌륭하다. 芝景色すばらしい. 시작. 芝景色. 오, 잘한다. 자, 이번에는 대학교 4년 이상 나와야 되고 대학원을 나와야지만 할 수 있는 고급편. 유정 모임에 자주 결석했다고 질책받으니 나는 실패한 사람이야. 점점 더하네. 이 새끼 개새끼 새끼 씨바 씨바 개새끼 시새끼 私は失敗 노래를 줬또 좋까. 너무 시원한 것 같아. 근데 이게 일본에서 가장 고급 단어로만 모아놓은 건데 우도리들 전부 너 욕하냐 지금? <laughs> 그런 것 같죠? 예, 요거 못 외워요. 저도 못 외워서 이거 필요하시면 손 들으시면 제가 카톡으로 싹 날려드릴게요. 다시 유정 모임에 자주 결석했다고 질책받으니 나는 失敗 실패한 사람이야. 점점 더하네. 이 새끼 개새끼 새끼 씨바 씨바 개새끼 와새끼 私は失敗 노래 줬또 좋까. <laughs> 이상.